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분들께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시니어월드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다가 이런 기사를 보셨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사는 지역에 따라 전기요금이 달라진다. 이 한 줄 보고 저도 순간 멈칫했어요. 어? 우리 집은 서울인데 그럼 전기요금이 더 비싸지는 건가? 그럼 진짜 시골 살면 전기요금이 싸진다는 거야? 아니, 전기는 다 똑같은 전기잖아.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오늘 영상이 딱 필요하신 분입니다. 그런데요, 이 정책이 단순히 요금이 오르고 내린다, 그 정도 문제가 아닙니다. 지역 갈등 문제, 수도권과 지방의 구조적 불균형, 그리고 앞으로 우리 시니어 세대가 마주할 생활비 변화까지 굉장히 복잡하고 민감한 이슈예요. 그런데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저는요, 몇 달 전 전기요금 고지서를 받아보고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작년보다 에어컨 덜 켰는데 왜 더 많이 나왔지? 그래서 꼼꼼히 살펴보니 이미 요금 구조가 슬그머니 바뀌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최근 발표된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 이건 그야말로 전기요금의 지각 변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런 정책이 추진되는지, 실제로 우리의 전기요금은 얼마나 바뀔지, 그리고 무엇보다 시니어분들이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알기 쉽고 재미있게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시고 따라와 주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핵심만 간단하게 짚고 갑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재명 정부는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본격적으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 말은 곧 전기를 생산하는 지역은 전기요금이 싸지고 전기를 멀리서 공급받는 지역은 더 비싸진다는 뜻이죠. 그럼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예를 들어 경북 울진이나 전남 영광처럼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지역은 전기를 가깝게 공급받으니 요금이 싸질 가능성이 높고, 반면 서울, 수도권처럼 전기를 멀리서 끌어오는 도시는 오히려 요금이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부는 왜 이런 정책을 꺼내든 걸까요? 한마디로 공정한 분담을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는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전기요금을 적용했는데요. 문제는 서울에 사는 사람이든 발전소 근처에 사는 사람이든 같은 가격을 낸다는 거였죠. 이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게 정부의 입장입니다.
발전소 지역 주민들은 오히려 소음과 방사능 위험을 감수하면서 살고 있는데 서울 사람들이 같은 가격으로 전기를 쓰는 건 불공정하다. 이게 핵심 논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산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수도권 거주자들은 우리가 무슨 잘못이냐 하고 반발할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벌써부터 서울과 경기 지역 커뮤니티에서는 전기요금 폭탄 맞는 거 아니냐, 지역 갈등 부추기는 정책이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정부는 이 부분을 어떻게 설득하고 풀어나갈지, 이게 앞으로 정책의 성패를 좌우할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부담해야 하는 전기요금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현재 논의 중인 안을 보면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은 최대 십 퍼센트 이상 요금이 오를 가능성이 있고, 전남, 경북, 충남 일부 지역은 요금이 인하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한 달 전기요금이 팔만 원 나오는 가정이라면 수도권에 살 경우 팔만 팔천 원까지 오를 수 있고, 반대로 영광 같은 지역은 칠만 원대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아직 구체적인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정부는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시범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정책의 목표 중 하나는 지역 불균형 해소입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수도권 집중이 너무 심했죠. 모든 인프라, 일자리, 문화시설까지 서울에 다 몰려 있다 보니 지방은 상대적으로 낙후되고 인구는 줄어들었습니다. 정부는 이런 문제를 요금 차등이라는 방식으로 해결하려는 건데요. 전기요금이 싸지면 지방의 생활비 부담도 줄고 기업도 지방에 투자할 유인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본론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이런 정책 변화 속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핵심 포인트 세 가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전기 사용 습관을 점검하세요. 앞으로는 절약이 곧 가계 방어입니다. 특히 여름, 겨울철에는 누진제가 적용되면 부담이 훨씬 커지니까 에어컨, 히터 사용 시간 줄이고 에너지 효율 좋은 가전제품으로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둘째, 사는 지역의 전력 상황을 알아보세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전기를 생산하는 곳인지 아니면 외부에서 끌어오는 곳인지에 따라 요금 인상폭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지자체 홈페이지나 지역 신문에서 정보 얻으시면 됩니다. 셋째, 에너지 복지 혜택을 체크하세요. 정부는 전기요금이 오르면 저소득층, 고령층을 위한 에너지 바우처도 함께 지급할 계획인데요. 소득 조건에 따라 월 몇천 원에서 몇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꼭 신청하시고 혜택 챙기세요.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단순히 얼마 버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아끼고 똑똑하게 쓰느냐가 훨씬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차등제라는 낯선 단어가 당장 피부에 와닿지는 않더라도 이런 변화가 내 지갑과 생활을 어떻게 바꿀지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게 바로 지혜 아닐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소식 시니어월드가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